네, 우리 시간에는 함께 기도하면서 예배를 준비하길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실 때에 여러분들이 지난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시면서 하나님을 찾아야 할 때 찾지 못했던 순간들이 있다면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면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으로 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라는 마음 함께 가지고 우리 기도하면서 예배를 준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찬양과 영광 받기 합당하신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높이며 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수많은 사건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아버지 끝없이 나를 사랑하신다 말씀하시고 지키셨던 그 아버지 음성을 아버지 내가 외면하진 않았는지 시간 돌아봅니다. 삶 가운데 아버지 내가 하나님의 가치를 따르지 못하고 세상 가운데 세상이 나를 평가하는 것들 가운데 부딪히고 넘어질 때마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손을 뻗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바라보지 못했던 나의 모습을 이 시간 주 앞에 내어드립니다. 아버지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아버지 내가 드리는 예배 가운데 주님 함께 하시고 이 예배를 받으셔서 아버지 주님 앞에 예배하게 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 마음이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며 나갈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연약함 온전히 주님 앞에 내어드립니다. 아버지 예배 가운데 주님만 찬양하며 주님 앞에 감사드리며 나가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붙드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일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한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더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 하시니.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예, 반갑습니다. 자, 제가 질문을 하나 할게요. 자, 여러분이 생각하기에는 어, 제일 맛있는 라면은 어떤 라면인 것 같습니까? 자, 우리 태훈이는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라면이 어떤 라면이에요?
안성탕면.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우리 상훈이. 자, 상훈이가 생각하기에 제일 맛있는 라면은 뭡니까? 신라면. 자, 그러면은, 자, 우리 저랑 눈이 마주치는 승재쌤은 그럼 본인이 생각하기에 제일 맛있는 라면은 무엇입니까? 진라면이요. 예, 다 좋습니다. 자, 사람마다 맛있다고 생각하는 라면이 다 다르겠지만 저는 피씨방에서 먹는 라면이 제일 맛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 자, 그러면 이 태쿤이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짜장면은 어떤 짜장면일까요? 태쿤이. 어? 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짜장면. 뺏어 먹을 때. 오케이, 좋아, 좋아요. 자, 태근쌤은 이걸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짜장면은 어떤 짜장면일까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바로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짜장면은 당구장에서 먹는 짜장면이 제일 맛있습니다. 자, 목사님도 예전에 그 당구에 빠져가지고 그 시간이 나면 친구들과 이 짜장면을 먹어가면서 이렇게 당구를 쳤던, 어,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자, 처음에는 친구들과 이 짜장면을 먹으면서 당구를 치는 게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저의 인생의 낙 중에 하나였어요. 그런데 오랜 시간 당구를 치다 보니까 어떤 딜레마에 빠졌어요. 그게 뭐냐면 내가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많은 돈을 투자해서 당구를 치는데 실력이 전혀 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력이 늘지 않으니까 이 당구를 칠 때 보통 이제 그 내기를 하거든요. 이 게임비 내기를 하거나 이제 음료수를 이제 이렇게 물리는 그런 내기를 하는데 자꾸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게임이 조금 내가 이겨야 재미가 있는데 자꾸 지니까 이제 재미도 없고 뭔가 마음에 쓸쓸함이 계속 남는 겁니다. 그래서 고민을 했어요. 왜 나는 이렇게 많은 투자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당구 실력이 늘지 않는 것인가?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어, 제가 즐겨보는 웹툰을 하나 보다가, 어, 깨닫게 됐어요. 이게 뭐냐면은 제 실력이 늘지 않는 걸 깨닫게 됐어요. 뭐냐면은 자, 이런 대사가 있어요. 당구 쪼랩들이 모여서 백날같이 짜장면을 묻혀가며 당구를 쳐봤자 절대 쪼랩을 벗어나지 못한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비슷한 수준의 아이들끼리 모여서 무엇을 해도 그 수준을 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수학을 그 사십 점 맞는 아이들이 모여서 같이 열대 명이 모여서 같이 뭐 공부를 하고 이것저것 물어봐도 그 아이들끼리는 수학 사십을 넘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것이죠.
자, 결국 이 친구들이 수학 사십을 넘기 위해서는 어, 자신들의 실력을 초월한 누군가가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월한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수학 점수를 올릴 수 있습니다. 사실 그래서 우리가 학원을 다니는 것이고 그래서 과외를 어, 받는 거잖아요. 이 당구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자기의 실력을 초월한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그동안 자기들이 전혀 보지 못했던 방법과 길을 보는 눈을 뜨면서 이 당구의 신세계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자신을 초월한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새로운 눈을 뜰 수 있어요. 그러니까 누군가의 도움을 받지 못하면 절대 그 눈을 뜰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모른 채 아무리 자기 혼자 고민하고 아무리 자기 혼자 노력하며 발버둥을 쳐도 나아가지 못합니다. 결국 자기 혼자 끙끙대다가 어, 결국은 포기하게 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성경의 인물은 이 공식을 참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인 것 같아요. 오늘 성경의 인물은 바로 삭개오입니다. 자, 우리 삭개오를 볼게요. 삭개오. 예, 직업은 세리입니다. 특징은요, 자기 인생에 어떤 문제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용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뽕나무에 올라간 사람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에 나오는 사람인데요. 예, 삭개오의 직업은 세리였습니다. 자, 세리라는 직업이 어떤 직업이냐면, 자, 로마가 이스라엘을 지배할 때 이스라엘에게 자유를 줍니다. 자, 너네 자치권을 가지고 너네 마음대로 예배하고 너네 마음대로 살아. 근데 조건이 있어. 뭐냐? 세금을 바쳐. 그러니까 뒤집어 얘기하면은 로마가 이스라엘에게 세금을 받기 위해서 자유를 허락한 거예요. 그러면은 세금을 받으려면 이 세금을 받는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세금을 걷어서 줘야 되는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바로 세리입니다. 자, 그럼 로마 입장에서는 이 세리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세리를 잘 뽑아야 세금을 잘 걷어서 잘 바칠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자, 만약에 내가 로마 황제라면 어떤 사람을 세리로 기용할 것 같습니까? 자, 진이는 네가 이제 로마 황제야. 아, 신이지, 신이. 로마 황제야. 네가 로마 황제라면 세금을 걷는 세리를 어떤 사람으로 기용할 것 같니? 로마에 충실한 사람. 오케이, 이것도 정답이죠. 자, 그러면은 자, 태쿤이, 태쿤이. 자, 우리 태쿤이가 봤을 때 네가 이제 로마 황제라면은 세금을 걷는 세리를 기용할 때 어떤 사람을 기용할 것 같아요?
신뢰가 가는 사람. 오케이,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의연이. 자, 네가 로마 황제라면 어떤 사람을 세리로 기용할 것 같아요? 정없고 냉정한 사람. 예, 다 정답이에요. 그런데 어, 우리 옛날 그 일제시대 보면은 순사를 뽑잖아요. 근데 드라마 보면 순사가 일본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이죠. 왜 한국 사람 뽑았을까요? 한국 사람을 뽑아야 한국인을 잘 이해하고 그 정서를 알고 해야 이 사람이 어디로 도망가는지 잘 알고, 또한 같은 한국 사람이니까 이 사람의 뭐 재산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뭐 가족상이 어떠인지 잘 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로마 입장에서는 같은 이스라엘 사람을 뽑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같은 민족 사람이어야 하다못해 뭐 가족 수가 몇 명인지, 하다못해 부엌에 숟가락 수가 몇 개인지 그런 걸 파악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로마가 생각하기에는 같은 이스라엘 민족을 쓰는 것이 다른 민족을 쓰는 것보다 낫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렇게 기용이 된 세리가 바로 삭개오입니다. 근데 세리는 돈을 벌기 정말 쉬운 직업이에요. 왜냐하면 로마에게 바치는 세금은 금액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세리는 돈을 왕창 뜯어가지고 일정 부분의 세금을 낸 다음에 남은 돈을 지가 먹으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을 벌기 굉장히 쉬운 직업이었어요. 또 이렇게 비리를 저지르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기 때문에 세리라는 직업에 대한 안 좋은 그런 마음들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 삭개오는 처음에는 이제 돈을 많이 걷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 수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의 시선과 어떤 사람들의 마음을 별로, 별로 신경 쓰지 않았을 것입니다. 근데 돈을 모으는 재미가 크기 때문에 어떤 주변 사람들의 감정, 그들의 마음, 그들의 아픔은 삭개오한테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그냥 나만 즐거우면 되니까. 근데 성경을 보니까 나중에는 돈을 많이 벌었어도 이 삭개오가 행복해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분명히 자기를 굉장히 힘들게 하는, 해결되지 않는 어떤 문제가 삭개오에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지 않고서는 자기 동네를 지나가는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그렇게 간절하게 굳이 나무에 올라갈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재산, 자기의 삶에 만족을 했다면 그 시간에 그냥 돈을 쓰면서 쇼핑이나 즐기면 되는 거예요. 굳이 예수님 만나러 거기에 올 필요가 없습니다. 돈 쓰기도 바쁜데.
아니면은 그냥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워낙 자자하니까 구경을 하러 한 번쯤은 예수님 지나, 지나가는 것을 보러 갈 수도 있죠. 근데 삭개오는 그것을 뛰어넘어서 뭔가 도움을 막 절실하게 청하려는 사람처럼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나무에 올라갑니다. 마치 예수님께 에스오에스를 보내는 것처럼. 이런 삭개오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는 이 삭개오가 자신의 삶에 만족하지 못했고 현실에서 얼마나 도피하고 싶었는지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분명 자기의 삶을 바꿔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을 거예요. 자기의 삶이 일이라면 자기의 삶이 이가 되기 위해서 삼이 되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삭개오는 했을 거예요. 하지만 삭개오가 아무리 노력을 하고 발버둥을 쳐도 삶이 일에서 이가 되는 그런 변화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삭개오는 이것은 다 자기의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포기한 상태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다가 자기 동네에 예수님이 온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삭개오는 그때 직감했을 거예요. 이것이 나에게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절호의 기회라는 것을. 인간을 초월하고 모든 상황을 초월한 존재일지도 모르는 그 예수님의 도움을 받으면 분명히 내가 이 상황에서 벗어날지도 몰라. 아무리 내가 돈을 많이 벌었어도 결코 할 수 없었던 나의 삶의 문제, 결코 해결할 수 없었던 나의 이 문제를 예수님이라는 사람이라면 해결할 수 있을지도 몰라. 결국 삭개오는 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님의 도움을 청했고 결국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님, 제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남의 것을 속여 뺏은 것이 있다면 네 배로 갚겠습니다. 자, 소중히 모았던 돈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누구를 속여서 뺏은 것이 있다면 네 배나 더 이자를 쳐서 갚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삭개오가 어떻게 번 돈입니까? 자기가 매국노가 되면서까지 자기 백성들에게 자기 민족들에게 욕을 먹으면서까지 정말 힘들게 모았던 그 돈인데, 그렇게 소중했던 돈인데 그 돈을 이렇게 쉽게 내어주고 나눠줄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삭개오는 자기의 문제 앞에 돈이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절실히 알았기 때문입니다. 애초에 돈이 그 문제를 해결했으면 삭개오가 이렇게 고민할 필요가 없었겠지요.
우리는 삭개오의 문제가 정확히 무엇인지는 잘 알 수 없어요. 하지만 그 문제가 인간의 범위에서 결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는 것쯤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비로소 그 문제에서 자유롭게 되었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어요. 자, 우리는 티비나 인터넷을 통해서 많은 재산과 인기를 가지고 있는 연예인이나 유튜버를 굉장히 부러워합니다. 그 사람들을 볼 때면, 아, 저렇게 돈이 많으면 인생에 걱정이 없겠지. 저렇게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으면 무조건 행복하겠지. 하지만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인기가 많아도요, 그것이 우리가 살게 되면서 겪게 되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것들이 모든 문제를 피하게 만들 수는 없어요. 우리는 불과 한 달 전만 해도요, 지갑에 한 오만 원짜리나 열 개 이상을 매일 들고 다니는 사람을 부러워했어요. 근데 지금 우리는 어떤 사람을 부러워합니까? 지갑에 마스크 열 개 있는 사람을 더 부러워합니다. 이게 지금 우리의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모든 사람들은 다 똑같이 때로는 허망하고, 때로는 무력하고, 때로는 죽을 것 같이 외롭고 힘든 순간들을 다 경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순간들이 다 찾아오게 되어 있어요. 누구도 이것을 절대 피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인간이 우리가 발버둥을 쳐도 인간의 범주에서 나올 수 있는 지혜와 철학으로는요, 결코 해결할 수 없어요. 아무리 내가 발버둥을 쳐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길을 내주지 않으시면, 나에게 지혜를 허락해 주지 않으시면, 나의 상황을 바꿔주시지 않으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지금 당장 바이러스 하나 때문에 수많은 생명이 사라지고 나라의 경제가 멈춰버린 이 상황을 전 세계 전 인류가 막지를 못하잖아요. 어쩌면 우리는요, 삭개오처럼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동원해도 그 어떤 것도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 앞에 놓여 있, 놓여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코로나뿐만 아니라 자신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개인적 문제로 인해 아파하고 좌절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이런 상황을 통해서 자신의 무력함과 한계를 느꼈다면 이제는 삭개오처럼 나무에 올라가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길 바랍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는 통로를 나무로 삼았듯이 지금 교회가 예배가 중단된 이 상황에서 무엇을 통로로 삼을 것인지 고민하고 찾으시고 하나님께 나아가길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시간이, 여러분에게 이용되는 인터넷이, 여러분이 손에서 놓지 못하는 그 핸드폰이 삭개오의 나무가 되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통로가 되기를 하나님은 오늘도 간절히 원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의 지혜로는 도저히 이겨낼 수 없는 상황들을 직면하게 됩니다. 오늘 삭개오도 그런 문제에 직면한 사람이었지요. 그는 수많은 발버둥 끝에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아, 이것은 나의 힘으로 할 수 없다. 이것은 인간을 초월한 존재가 아니고서는 이 문제에서 나를 이끌어낼 사람이 없다. 그럴 존재가 없다는 것을 삭개오는 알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초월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나무에 올라갔습니다. 하나님, 이런 삭개오처럼 우리가 우리의 수많은 문제 가운데에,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그 문제 가운데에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발버둥 치고 나무에 올라가는 수고를 가지고 있는 그런 마음을 품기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 안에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는 통로를 나무로 삼았듯이 우리의 시간, 우리가 사용하는 인터넷, 우리의 스마트폰, 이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을 만나는 도구로 사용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하심이 나무를 하나님을 만나는 통로로 삼았던 그 삭개오처럼 우리의 시간, 우리가 사용하는 인터넷, 우리의 스마트폰, 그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을 만나는 도구로 이용하고자 결단한 우리 고등부 친구들과 교사들을 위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